콩주루 콩주루. 오늘은 7월 1일 챌린저스 서버 11일차고요. 뭘 할 거냐고요?
나도 몰라.
자, 일단 1캐부터 쭉 해주죠. 어떻게 하면 더스크를 잡을 수 있을까? 뭔가 더 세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연모로 카더스크를 깨서 요거를 받는 게 이제 베스트 시나리오. 할 수 있나? 일단 해보죠. 10분 동안 25%? 어림도 없는데? 차라리 하드 듄켈을 해볼까? 잠깐 대기, 잠깐 대기, 살짝 무빙하면서, 살짝 무빙하면서, 잠깐 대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극딜 버프 올려주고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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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청녀한테 해달라고 하죠.
아, 극딜 버프가 안 눌렸어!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오케이, 여기서 크리센텀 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아까 듄켈보다, 아니, 더스크보다 되게 잘 들어가고 있다고요? 오케이, 확인, 감사해요. 요거 다시 스플릿으로 날려주면서 살짝 무빙하면서 죽었어요. <laughs> 살짝 무빙. 아야! 안 돼! 초비상! 초비상, 초비상! 러시, 오케이, 살았고. 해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서 해주면서 당황하지 않고 여기서 러시! 여기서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극딜 버프 올려주고 마이크에서 두두두두 소리 난다고? 큰일 나네. 자, 캔 마이크로 다시 바꿨습니다. 이거 진짜 큰일이네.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어? 아, 레지링크가 없지. 가자. 화이팅 김공주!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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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쓱. 아, 죽었다. 아, 레투다가 확실히 아프긴 하네. 그냥 스치면 죽네. 요거를 사죠? 데아시두스 요거를 사서 떴다. 오케이. 놀긍떡자. 슉. 아, 공격력이 너무 안 붙는데? 이거는 막작하지 말죠. 막장 6이 붙어도 손해다. 슛. 제발. 럭 1에 06. 아! 나 이 노래 안, 어? 나쁘지 않아. 이러면 나쁘지 않아. 이 노래 안 발랐지만 당황했지만 어쨌든, 이러면 나쁘지 않아. 하하하하하. 괜찮아졌어. 슛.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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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가보자. 바로 갈게요. 1분짜리 설치기 다시 한번 해주고. 아! 까미. 아우, 어려워라! 아우, 어려워라. 너무 어렵다, 칼리. 하지만 난 해낼 것이야. 난 포기하지 않아.
어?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명장이 되었습니다. 아, 까비! 그때. 아! 아! 일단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 안녕! 콩주루 콩주루. 제가 어제 하드듄켈에서 벽을 느끼고 해관 수련을 하다가 또 벽을 느껴서 살짝 spec up을 더 해왔습니다. 데아시두스의 별을 하나 더 달았어요. 골든 클로버 벨트에 추업을 살짝 높여줬어요. 그리고 응축을 사왔어요. <laughs> 현재 시각 새벽 1시 48분. 내가 샀어요. 최종 전투력은 2996만인데 이래도 환산 기준 최소컷이더라고요. 이래도 최소컷. 제가 봤을 땐 이거 레벨업하면 3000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레벨업을 좀 하고 3000으로 가는 게 오늘의 목표예요. 원파 7판 완료. 딸기도 영도가 보고 싶었나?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뭐요? <laughs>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먹고 살기 더럽게 힘드네.
오케이, 가자. 김콩주 레벨업 가자. 나이스! 잘 찍혔나? 저 에스페시아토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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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픽! 아, 이뻐! 너무 멋있잖아! 냠냠냠! 냠냠냠! 올라갔다, 전투력 3000으로. VIP. 아기용의 이유식 20개를 샀는데 6개밖에 없는 이유가 뭐죠? Let's go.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걸 넣고서 bind 넣고 아, 오, 아, 오, 아, 오. 잠깐, 무적기. 위험할 땐 일단 무적을 써. 오케이. 아! 무적기 괜히 썼다. <laughs> 당황하지 않고 오케이, 기다려. 역사는 언제나 이사만루에서 일어납니다. 아! 살려주세요.
손 풀었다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스플릿 캔슬. 속도 빨라졌어요? 와, 이때 66%였다고? 보자. 63.1, 62.0. 다시 재도전. 슉. 오케이, 살았죠? 아! Let's go. 지켜봐줘, 쿠사바상! 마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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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안 제발! 안 돼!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지금. 안 모래모래. 아, 모래모래가 아니었어. 가자. 슛. Bind 먼저 슛. 극딜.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쓱, 쓱. 아! 괜찮아. 절대 당황하지 마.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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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쓱. 가자. 극딜 버프. 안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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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Bind 넣어주고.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쓱쓱. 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할 수 있어. 데카 1? 할 수 있어. 극딜. 와! 죽을 뻔했네, 이씨! 스미코솔 써주고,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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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깼어! 근데 이걸 이제 찐모드로 해야 된다는 거죠? <laughs> 눈이 너무 아파요. 잠시만요. 제가 눈을 너무 뚫어지게 봤나 본데? 눈이 갑자기 확 시려요. 잠시만요. 아니야, 우는 게 아니고 <laughs> 눈이 너무 아파요. 유유. 아, 그래도 뿌듯하다. 자, 일단 연모지만 듄켈 하드를 격파하면서 2만 점 달성!
드디어 2만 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5개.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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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해봅시다. 슛. 어? 에?
아, 잠깐만요. 솔 에르다가 2개 부족하다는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이죠, 여러분? 그러면 저 왜 이렇게 똥고생하면서 하드준켈 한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헉! 캐시집 가라고요?
진짜?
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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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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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고맙습니다! 요렇게 제가 이제 주신 거에 만매포 더해서 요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발. 6, 6, 8, 휴. 자, 그래서 헥사 스택까지 열었더니 전투력이 짜라란 300만 올라갔는데? 이러면 진짜 찐모 할만 하겠는데요? 와, 늘어났네. 원래 제가 듄켈이 솔프 최소 컷이었거든요. 가보자. 자. 안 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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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했어. 충분히 잘했어. 1, 2, 고. 죽는 소리 들리는 버그가 있는데? 아, 이거 너무 쉽네, 이거.
그러게요. 널널하네.
컷.
노블 안 써도 널널하네요.
What? 안 뜨네요. <laughs> 불빵샷? 나, 어?
어?
아, 이거 내가 이겼다, 무조건.
어?
어?
<laughs> 이거 맞아. 아니, 이게 맞아?
아,
오케이, 시작했다. 나, 어?
죽었고요.
아, 오늘 솔 에르다를 보내주신 은인이시니까 조용히 있어야겠다.
이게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훗. 별거 아니구만. 어이씨, 그건 몰랐네. 아, 까비.
근데 안 뜨네요.
Let's go. 오케이. 아, 나이다! And him! 이게 바로 나 김콩주지롱! 하하하하하. 반빨별을 안 먹었었는데요, 님들? 저? 반빨별 안 먹고 주문했겠는데? 세일 먹었고. 가자. 헉, 괜찮아. 쓱. 아! 괜찮아. 아우, 왜 이래요? 무적기. 아, 씨! 죽여주고. 펀팅 써주고. 예. 아! 안 돼! 안 돼! 괜찮아. 한 번만 더 빠르게 도전해보죠. 아. 야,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고고고.
Go go.
아, 제발 원트클.
원트클 let's go. 오케이, nice.
휴,
Good good이요.
휴.
휴! 아, 혹시 하드 듄켈 2일 가실 분 계신가요?
<laughs> 네, 안 계시겠죠? 30분 남기고 하드준캐 안 잡으신 분. 오케이, 오늘은 노멀로 합의를 보자. 아, 오, 아, 오, 아, 오. 아유, 노멀은 너무 쉽다. 몇 분 걸렸죠? 5분? 아.